자, 이제 주택관리사 등 하겠습니다. 주택관리사 등. 우리가 지금 준비하시는 것이 주택관리사 시험이 아니고 주택관리사보 자격시험입니다. 그래서 주택관리사보 요 시험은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시행을 합니다. 그런데 합격이 딱 되어지면요, 합격증서입니다. 이것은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들이 이것을 발급을 해준다라는 부분 보시고, 요 발급받고 나서 일정한 경력 등이 실무 경력이 더해지면 자격증, 관리사 자격증이 등장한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됩니다. 요 실무 경력을 보시면은요, 오십 세대 이상으로서 소장으로 근무하신 경력 삼 년이고요. 오십 세대 이상으로서 이제 여러분들 오십 세대 이상 오백 세대 미만일 때는 사보도 배치될 수 있죠. 그 사보인 상태에서 소장 경력 삼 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오십 세대 이상의 일반적인 관리 관련되어서 직원으로 근무하신 경력 오 년이고 기타 관련 직종 다 오 년이다라고 합니다. 이때 그 직원 중에서 경비 업무, 청소 업무, 소독 업무는 제외한다라는 부분도 체크를 해주세요. 그러면서 오른편에 보시면 이 두 가지가 이제 관리사 편에서 보실 상 중에서 중요합니다. 저번 시험에 두 번째 샤프, 이번 시험에 이십칠 회 때 이것이 나왔죠. 관리사가 될 수 없는 결격 사유가 또 있습니다. 미성년자 안 된다가 없죠. 피피파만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보니까 저희가 선거관리위원회에 보신 파산 선고자는 없다. 근데 주택관리사의 결격 사유는요, 미성년자는 될 수 있습니다. 피성년, 피안정, 파산 선고자만 될 수 없다. 음, 그래서 미, 미성년은 없습니다. 또 그 금고 이상의 형 선고를 받고 집행 종료 면제 이 년까지 안 되고 집행 유예 기한 중일 때 안 된다는 부분 보시고요. 또 세 번째 보시면 자격이 취소가 되어서 밑에 있는 이 사유 때문에 그럼 취소가 딱 되었다. 그러면 삼 년까지 못 된다라고 딱 되어 있죠. 그래서 이 피피파 이 년 유예 취소 삼 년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체크를 해주세요. 또 반드시 의무적으로 취소를 해야 되는 사유도 있더라. 어떤 경우냐, 이번 시험에 나왔던 사항입니다. 처음부터 거짓 부정 등록이다 이거 하고요. 자, 우리 관리 업무와 관련되어서 금고 이상의 형선고죠. 금고서라 이번 시험에 나왔었죠. 또 두 개 이상의 단지에 이중으로 취업했다 이거 하고요. 또 사 번상 여기 자격정지 이번 시험에 또 요것도 나왔죠. 자격정지 기간 중에 업무 수행하다 확인되었다. 그러면요, 정지 그 취소를 하여야 한다라고 하고요. 또 요 자격, 자격증을 대여하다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면 취소를 하여야 한다 해서 저는 이럴 때 부대리업정, 부, 어, 대, 이중취업, 이업정, 음? 업무 관련해서 금고 이상 업정, 음? 정지기간 중 업무 수행, 음? 이렇게 해서 저는 외우고 있다. 부대리업정 이렇게 저는 외웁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이 부분 꼭 보십시오.
자, 우리 관리사무소장님의 부분도 이거 중요한 사항이죠. 그래서 소장을 배치를 해야 된다. 업무관리는 반드시 배치를 꼭 해야 됩니다. 누가 하느냐 보시면요. 우리 자치일 때 관리사무소장님이 관리 주체이지만요, 배치는 입주자 대표회에서 한다고 하죠. 그 다음에 관리 업무를 인계하기 전까지 직접 관리하는 사업자, 시행사도 이제 일정 기간 동안에 소장을 배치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위탁일 때 보시면 주택관리업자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임대주택을 자체 관리할 때 임대사업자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진다. 그래서 요 네 주체가 이제 관리사무소장을 배치하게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 보시고요. 자, 배치가 딱 되어지면요, 관리사무소장님은 요 배치되는 내용과 그 사용할 직인을 시군구청한테 신고를 하는데, 신고하는 방법은 밑에 있습니다. 배치가 딱 되어지면 십오 일 안에 신고서를 구청을 방문하는 것이 아니고 주택관리사 단체, 즉 협회한테 이것을 제출을 해야 되고, 협회에서는요, 이걸 분기별로 취합해서 이제 시군구청장한테 보고하는 식으로 신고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해서 매칭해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리사무소장님의 업무입니다. 업무, 이것도 중요한 사항이죠. 하자가, 하자에 대해서는 발견하는 업무는 당연하게 업무고, 요 하자 보수의 청구 있죠. 청구는 원래 원칙은 직접 하지 못하고 대행을 의뢰받거나 위임, 공용 부분들은 입주자 대표한테, 또 전유 부분들은 입주자들한테 위임 받으면 이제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장기 수선 계획은요, 수립은 못해요. 수립은 해당 그 장기 수선 계획 수립 대상에 시행사, 사업자가 하는 것이고, 요 조정은 직접 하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시설물 안전관리 계획은요, 수립뿐 아니고 그 밑에 보시면 또 이번 상의 조정도 직접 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공동주택 안전점검 업무도 직접 이제 수행을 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또 이번 상 중요하죠. 이 안전관리계획 수립뿐 아니고 조정하는데, 요 조정은 삼 년마다 하게 되어져 있다. 법에서 업무를 주어놨습니다. 근데 요 삼 년 기간 경과되기 전에 미리 조기에 앞당겨서 하고 싶다 할 때는요, 마음대로 못하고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원의 과반수의 서민 동의를 얻어야 미리 사전에 그때 보시면 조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것이 저 뒤편에 가보시면 장기 수선 계획의 수립 말고 요 조정할 때 보시면요, 삼 년마다 검토를 해서 필요할 때 조정하는데, 장기 수선 계획의 요 주기 삼 년을 단축할 때는 전체 입주자 과반수의 서민 동의라고 합니다. 해요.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장기 수선 계획에 대해서는요, 십분의 일 입주자가 어, 요청하면 회의도 할 수 있고, 또 요 장기 수선 계획 조정 결정은 전체 입주자 과반수의 서민 동의 필요하다라는 말이 우리가 배운 적이 있습니다. 똑같이 장기 수선 계획의 조정은 입주, 전체 입주자 과반수의 서민 동의고, 안전관리 계획의 조정 주기 삼 년 단축 요것은요, 입주자 대표의 구성원의 과반수의 서민 동의다 해서 구분해서 보시고요. 세 번째 사항, 작년에 신설되었지만 중요한 사항이죠.
현재 보시면 우리 이 관리비 등이 예치되어져 있는 은행 금융기관의 잔고 증명서 금액하고요, 또 장부상의 금액이 일치를 해야 돼. 이걸 위해서 매월 말일 기준에서 잔고 증명서의 잔고 금액 이거하고 또 우리 단 그 관리사무소의 장부상의 금액이 일치하는지 여부를 매월 그 다음 달 십 일까지 확인하는 업무가 있다. 십 일까지 이런 부분들 체크를 꼭 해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넘어가시고 다음 페이지로 가보십니다. 자, 사 번상 업무의 부당 간섭의 배제 등이 있죠. 입주자 대표의 입주자 등 주민들은요, 관리사무소장에 대해서 부당하게 각종 업무에 간섭하거나 부당 명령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 폭력 등 행사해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간혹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처럼요, 소장님은 이런 위반 행위가 발생이 딱 되었다 확인 딱 되어지면은요, 중단을 요청할 것인데 이것을 거부한다라고 할 때, 음, 바로 처음부터 바로 구청 가시면 안 되고 일단 말로 해야 됩니다. 말로 해서 안 먹힐 때 그때 시군구청장한테 보고해서 사실조사를 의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즉시 조사해야 되겠죠. 시간을 차일피일 미루면 피해가 커지니까 즉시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당 간섭이 있다 확인 딱 되어지면요, 해당 그 행위 한 자한테 명령 등 조치를 해야 될 것인데 또 범죄 혐의가 있다라고 할 때는요, 수사기관에 고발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고발 등 행위 또는요, 이 저기 이 거기 조사 요청에 관한 행위를 가지고 이 소장님을 해임하거나, 음, 기타 하도록 요구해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오른편에 보시면요, 이런 부분 보입니다. 경비원을 배치한 경비업자입니다. 이 부분은요, 주택관리 이 관리 주체가 아닙니다. 경비업자라 해야 됩니다. 경비업자가 경비원한테 필요한 업무를 종사하게 할 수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밑에 보시면 두 번째 별표 나와 있죠. 청소 등 보조 업무, 재활용품에 대해서 분리수거, 배출 감시 정리 문제, 안내문 게시와 우편 수취함 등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 보시고요. 또 샤프 보시면 공동주택 경비원분들은요, 주택의 도난, 화재, 기타 혼잡 등에 관한 위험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서 주차관리와 택배 물품에 관한 보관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 다음 부분 보이시는데, 이렇게 될 때 우리 단지 관리비 항목에 보시면요, 무슨 분리수거 또 저기에 관한 무슨 비용에서 이렇게 뭐 오만 원 이렇게 해서 책정되어서 지급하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두세요. 자, 다시 본문으로 오십니다. 손배 책임 상당히 중요하죠. 삼시험에 잘 드는 사항이 또 요겁니다. 관리사무 소장님들은요, 업무를 수행하시다가 고의든 또 모든 경과실, 중과실 다 포함해서 이제 모든 고의나 과실로 인해서 입주자 등한테 재산상 손해를 발생케 하면요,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이를 위해서 보증 등에 관해서 보증 등을 설정하게 돼 있죠. 그래서 설정되는 그 보증을 보니까 이 보험회사의 보증보험, 보험회사의 보증보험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지고, 우리 협회의 공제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지고, 법원의 현금 공탁한 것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집니다.
요건요, 이렇게 이 세 가지 종류의 보증 설정한 다음에 소장으로 배치되는 그날에 다음 자한테 제출을 다 해야 돼요. 배치된 날 그날 바쁘신데, 그죠? 아닙니다. 사실 삼, 사일 전에 이 사전 업무 인수인계 그 과정에, 음, 요건 대부분 다 전산상으로 입력하기 때문에 요 공제의 가입은 전산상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출력해서 종이만 주면 됩니다. 자, 통상적인 사항들은 대표의 회장한테 제출한다. 그런데 임대단지는 임대사업자한테 제출합니다. 또, 어, 입대가, 입대가 없다. 그러면 시군구청한테 제출을 배치되는 날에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백 퍼센트 다 공제 대부분 다 가입합니다. 그런데 실제 보시면요, 뭐 어떠한 특별한 이유 때문에 법원에 현금 공탁을 또 할 수 있어요. 이 공탁을 했을 때는요, 이분이 해당 직의 사임이나 해임이나 사망했다 할지라도 삼 년간 그 공탁금을 회수할 수 없다는 부분도 있고요. 실제 이 보증 사건이 발생했다 할지라도 이 보증금을 지급받으려고 할 때는요, 밑에 있는 요 기억과 니은 사항들을 확인해야만이 보증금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자, 당사자 간의 손해배상 합의서 또는요, 음, 법원의 화해조서, 또 확정된 법원의 판결문 사본 등을 첨부해야만이 요 보증금에 관한 집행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밑에 오 분상 이 두 개 또 참 중요하고 시험은 주로 여기서 주로 백 퍼센트 시험에 나옵니다. 보증가입 금액 간단하지만 참 중요한 사항이죠. 오백 세대 미만일 때는 삼천만 원 이상일 때는 오천만 원 요 이상의 보증에 가입한다. 너무나 중요한 사항이니까 꼭 외워두시고요. 실제 요 사건이 발생해서 보증, 음, 손해배상을 했습니다. 했을 때는요, 십오 일 단위의 요 차액분에 대해서 공탁은 차액분에 대해서 보존이고, 어, 보험이라든지 공제는 다시 또 재가입을 한다. 십오 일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보시면서 다음 페이지에 가십니다. 자, 관리책 교육, 요것도 시험에 한번 나온 적이 있었죠. 자, 주택관리업자라든지 관리사 등은요, 다음에 따른 시기에 따라서 이, 음, 그, 그, 저기죠, 직무교육을 또 이수를 해야 됩니다. 해야 돼요. 자, 관리업자는 등록하면 삼 개월, 소장님들은 배치가 되었다. 배치되어진 날부터 이제 삼 개월 안에, 에, 바로 배치 교육을 받는데, 음, 자, 밑에 보시면 이번 상 보시면, 그런데 배치되고자 하는 이분들이 배치되기 전 오 년 이내에 요 관련 경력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시도 실시하는 사전에 보수교육을 미리 이수해 놓아야 배치가 될 수 있고, 이 교육을 받으면 위에 이 교육도 받은 것으로 간주한다 라는 부분이 또 이어서 나옵니다. 나오고, 그 다음에 끝이냐? 끝이 아니죠. 계속적으로 근무 중에 있는 분들도 이제 삼 년마다 계속적으로 직무 보수교육을 또 이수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이 교육은요, 주택관리사와 사보를 구분해서 실시할 것이고, 교육기간은 삼 일간 교육을 실시한다 라고 합니다. 교육은 시도에서 실시합니다. 음, 해요. 하지만 요 전국적인 통일적인 교육 방향 설정을 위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교육 지침을 마련한다. 이런 부분까지 보시면 이 부분은 다 보셨다 보시고요. 다음 페이지 가보니까 이제 관리 업무의 일반 사항은 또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